현성아 안녕. 긍정확언 백칠십사 일차고 어, 현성이 일어나기 전에 빨리 찍으려고 엄마 틀었고, 세계의 소원 백 일의 기적에서 어, 오늘은 좀 가벼운 내용을 읽어주고 싶어서 어, 소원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에 나온 걸 좀 읽어줄게. 힘을 빼면 고통이 사라진다. 나는 오직 감사만 있는 세계를 보았는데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양수가 떠올랐다. 이 깨달음의 세계를 인도에서 돌아온 뒤에도 이따금 경험한다. 나는 거의 십 년 동안 필생의 사업으로 폭포 수행을 계속하고 있대. 폭포 수행은 떨어지는 폭포를 온몸으로 맞는 수행을 말한다. 내가 폭포 수행을 알게 된 것은 직장에 다니던 이천사 년 팔월의 어느 날인데 당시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찾아낸 방법이었다. 말하자면 현실 도피였다. 폭포는 나처럼 기가 죽는 일도 없이 언제나 그렇듯 무심하게 떨어질 뿐이었다. 내가 아무리 뻔뻔하게 중지를 치켜 세워도 인색 하나 바뀌지 않고 쏟아져 내렸다. 도저히 당해낼 재주가 없었다. 음, 심리 테라피 기법으로 폭포를 맞는 나를 객관시하며 유머러스한 음악을 틀어보는 식으로, 물론 실제로 음악을 트는 것이 아니라 공상일 뿐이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조금이나마 시름을 잊어보려고 했다. 하지만 이것도 어차피 눈속임이었다. 더는 집중을 해도 안 되고 기교를 부려도 안 되고 어찌할 방도가 없다고 느끼면서 그날도 폭포 밑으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었다. 거의 자포자기한 상태였다. 그날은 어쩐지 힘들지가 않았다. 빙하점에 가까운 기온임에도 오히려 기분이 좋았다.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 날도 똑같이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폭포 밑으로 들어갔다. 그랬더니 역시 고통스럽지 않았다. 아, 그렇구나. 단념이었구나. 정확히 말하면 몸에서 힘을 한껏 뺀 채 그저 숨을 깊이 내쉬고 있을 뿐이었다. 거스르지 않는 것. 왜 지금까지는 폭포가 고통스러웠을까? 그것은 힘이 들어갔기 때문이다. 폭포와 싸우겠다고 근육이 단단하게 굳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숨쉬기도 고통스럽고 머리와 어깨까지 아팠다. 그러나 단지 있는 그대로 폭포에 들어가 몸에서 힘을 빼고 폭포 아래 섰더니 고통스럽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여지껏 경험해보지 못한 해방감까지 느껴졌다. 확실히 폭포 안은 별천지였다. 거의 얼음장처럼 차가운 데다 상당한 수압으로 엄청난 양의 물이 몸으로 쏟아진다. 몸은 움츠러들고 혈관이 수축해서인지 어깨와 머리까지 아파온다. 하지만 인간의 몸은 그 정도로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 불속이라면 물리적으로 세포 조직이 익어버려 큰일 나지만 폭포라면 괜찮다. 만일 이 정도도 괜찮지 않다면 그것은 자신의 문제다. 폭포는 차갑다, 아프다, 고통스럽다고 믿고 폭포 밑으로 들어가면 몸이 그 생각에 맞추어 반응해버린다. 그런 생각을 지우고 단념의 경지에 들어가면 몸은 반응하지 않는다. 따라서 그다지 고통스럽지 않다. 결국 자신한테 달린 것이다. 폭포는 항상 똑같다. 차이를 만드는 것은 언제나 자신일 뿐이다. 숨을 참고 싸우지 말고 숨을 내쉬며 단념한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왜 괴로울까? 그것은 세상과 싸우려고 들기 때문이다. 세상은 늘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을 뿐인 존재에게 이러니 저러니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고 나아가서는 크니 작니 강하니 약하니 뛰어나니 열등하니라며 차이를 매겨 일희일비한다. 하지만 이것은 전부 자신의 문제다. 그래서 괴롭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단념하면 된다. 싸우려 들지 않으면 된다. 그저 몸에서 힘을 빼고 숨을 후 하고 내쉰다. 그런데 숨을 후 하고 내쉰다는 표현을 어디서 들어봤을 것이다. 그렇다. 앞에서 비법을 소개하면서 숨을 참고 소원을 세 번 쓴 다음에 단숨에 숨을 내쉬라고 했다. 똑같은 이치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거의 숨을 못 쉰다. 한겨울에 폭포 아래 섰을 때 가장 고통스러운 일은 쏟아지는 차가운 물이나 통증이 아니라 숨을 쉬지 못하는 것이다. 정말이다. 폭포 속은 변화를 의미한다. 잠재의식은 변화를 싫어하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폭포에서 나가라고 명령한다. 가장 큰 변화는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것이다. 이때는 의식적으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후 하고 내쉰다. 그러면 저절로 몸이 느슨해지며 마음이 이완된다.
어, 엄마는 엄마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몸에 힘을 빼고 이 세상에, 어, 바, 세상을 받아들이고 후 내쉬면서 이것이 우리가 산소통, 산소통을 믿듯이 스트레스를 받고 숨을 참는 것이 아니라 우주라는 산소통과 이어, 이어진 채 살고 있는데, 어, 이 소원을 이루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릴렉스로 전환하는 것을 알고 오히려 스트레스 자체를 즐긴대. 음흠. 그래서 엄마는 소원을 이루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이, 어, 그림을 이 신뢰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달려있대. 그림이 이거거든. 이건데, 음, 실현하는 사람은 릴렉스, 실현하지 못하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크다 이거야. 그래서 소원을 이루려면 현실적인 행동이 필요하다. 그럴 때 스트레스를 느끼더라도 머지않아 실현 영역은 깨달음으로 단숨에 전환한다는 것을 믿고 노력하기 바란다. 틀림없이 이루어질 테니까. 엄마는 엄마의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어, 릴렉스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보겠습니다. 긍정확언 일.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이. 나는 이 책을 읽고 책에 있는, 어, 현명함, 어, 지혜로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라도 더 실천하고 내 생활을 바꾸고 생각, 뇌의 길을 바꾸고 뇌의 길을 바꿈으로 인해서 나는 새로운 삶의 궤도에 들어가기 때문에 나의 하루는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지고 이 생각과 인생이 달라짐으로 인해 현명한 사람이 된다. 삼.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사. 나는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유지한다. 오. 나는 매일 스트레칭과 운동을 통해 신체적 이완과 릴렉스를, 어, 할 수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나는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을 유지한다. 육. 나는, 어, 트리니티, 세인메드, 세인트리, 어, 백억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리더다. 감사합니다. 어, 칠. 나는 세인메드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새로운 사업 시작할 수 있고, 어, 연 매출 오억에 달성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목표를 이룰 수 있다. 감사합니다. 팔. 난 주식 공부한다. 냉철 마인드 받아들인다. 나의 심리전에서 이기는 방법 scalping 공부해서 매일매일 십만 원씩 용돈 벌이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욕심을 내려놓는 방법을 주식을 통해 배운다. 삶의 원칙을 지키는 방법을 주식을 통해 나는 배운다. 감사합니다. 배웠다. 감사합니다.
어, 팔. 나는 지치지 않는 엄마다. 나는 영어 공부하는 엄마다. 영어로 많은 사람들과 의사소통할 수 있다. 나의 생각 외국인과 소통할 수 있다. 새로운 아이템 찾아올 수 있다. 감사합니다. 구. 나는 내년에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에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기 위해 알에이 씨씨디에스 시험을 본다. 그래서 나를 성장시키고 그 성장을 통해서 어, 이 회사에서 어, 이 지금 하고 있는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 최소한의 어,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감사합니다. 십. 모든 것은 어, 완벽하며 나는 나를 사랑한다. 감사합니다.